자, 바로 해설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We arrived in Los Angeles on Tuesday 라고 했죠. 자, 우리가 도착을 했습니다. 어디에? LA에. 그 다음에 화요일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콤마가 들어갔는데 이렇게 콤마가 들어갔으면 일단 앞에 문장을 끊어주세요. 문장이 이제 완료가 됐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새로운 문장으로 연결되는 상황으로 해석을 해주세요. 자, when it was very, 지금 도착했을 그때는 it was very sunny, 매우 날씨가 좋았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it은 비인칭 주어가 되겠죠. 비인칭 주어라고 하는 거는 뭔가 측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날씨, 그 다음에 길이, 그 다음에 속도, 부피 뭐 등등 이런 거 측정할 수 있는 것을 쓸 때는 비인칭 주어 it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영어에서 it을 봤을 때는 it that 강조를 쓰는 건지, 그죠? 그 다음에 가주어를 쓰게 되면 뒤에는 to부정사 뭐 또는 뭐 that절 해가지고 이렇게 진주어가 오겠죠? 이런 식으로 쓰든지 아니면 여기서 비인칭 주어로 쓰든지 또 지시대명사로 이렇게 지칭하는 거죠. 그죠? 앞에 거를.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형태로 쓰는 것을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I got a phone call from Bill. 자, 빌에게서 전화를 받았어 라는 거죠. 자, 콤마 또 콤마니까 계속, 자, 콤마 관계대명사니까 관계대명사에 우리는 계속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냥 끊어주고 자연스럽게 이어나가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전화를 받았는데 who 하니까 그 빌은 누구냐, 빌 얘기죠. 그 빌은 was helping me, 나를 도와줬었던 사람이지. 무엇을 하도록. 자, help 그대로 이제 구조를 보면은 VOC 이런데, 자, 나를 도와줬는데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을 publish, 출판하는 것을, 뭘 출판했지? 나의 첫 번째 소설을 출판하는 것을 도와줬던 사람이야. 그런 얘기죠. 그 다음 I have invented, 만 이제 발명을 했다는 겁니다. Reusable 하면은 re 다시 usable 사용, 그 use에서 온 거죠. use에 뭐뭐 할 수 있는 해가지고 able이 붙어서 usable입니다. 그 다음에 re 다시라는 말이 붙은 거죠. 그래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lunch bag, lunch 하면 점심인 거고요. 그 점심 도시락 가방 정도 되겠네요. 이것을 발명을 했는데, 자, 컴마 끝났어요. 그죠? 자, 그런데 자, which 그것을 I am now, now 지금 I am selling 진행형이죠. Now 이제 내가 판매를 하고 있지. 어디에서? On my website 하니까 내 웹사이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거야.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네 번째, a strong economy. 자, 강력한 경제인 겁니다. 콤마하고 또 그 다음에 여기 콤마가 있죠. 자, 강력한 경제가 주어가 됩니다. 그럼 메인 동사 먼저 보겠습니다. Helps break down. 여기 동사 부분이죠. 자, 강력한 경제가 break down 하도록 한다는 겁니다. break down 하면은 뭐 철폐하다, 뭐 말 그대로 break down입니다. 그죠? 깨버린다는 거죠. 무엇을? social barrier 하면은 사회적인, social 사회적인, barrier 하면 장벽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회적인 장애물 또는 사회적인 장벽을 이제 철폐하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럼 자, 콤마 콤마 사이에 들어갔는데 계속 이어지는 거죠. 어떠한 그 강한 경제냐 하니까 where 그러한 강한 경제에서는 opportunities 하면 이제 기회들이죠. 기회들이 are plentiful, plentiful 충분한, 많다는 겁니다. 많을 다자 쓰면 되겠죠. 그 기회가 많은 그 상태가 이제 그 강한 이제 경제 상황이라고, 강력한 경제라고 할 수 있는 건데 그런 상태에서는 이제 사회적 장벽을 이제 무너뜨릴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국가 경제는 이제 기회가 많아짐으로 해서 또 이 국가 경제가 또 탄탄해져야 되겠죠. 지금처럼 이렇게 불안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grandpa 하면 할아버지께서 got most of, got 하면 뭔가 얻었다, 가져오다, 가지다 이런 얘기죠. most of 하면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대부분. The material 하면 이제 재료라는 거죠. 어떤 재료? For his little house 하니까 여기서 할아버지의 작은 집을 위한 재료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for 하는 거는 어떤 목적이라는 겁니다. 이 뒤에 거에 대한 목적인, 이거 하기 위한 목적이니까 뭐 그의 작은 집은 할아버지께서 뭐 작은 집을 짓나 보시겠죠. 보시죠. 그죠? 그러니까 그 작은 집을 짓는데 거기에 대한 이제 그 대부분의 재료를 이제 가져오셨어라는 겁니다. 어디에서? From Auckland docks. Docks 하면 여기 dock 하면 부두라는 겁니다. 항구, 부두인데 보통 그 부두라고 하는 거에서는 여기 이제 부두도 연안 저기 아니 연안이란다. 자, 부두 하면은 이제 배가 정박해 있는 그 항구를 얘기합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 이제 이 항구에서 보면은 또 그 조선소가 또 항구에 같이 붙어 있어요. 그죠? 그 여기서 이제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Auckland Docks 하면은 그 오클랜드에 있는 그 부두에서 이제 재료들을 대부분 가져왔다는 겁니다. 자, where, 컴마 하니까 이제 일단 끝내주고 where 그 항구에서 그 부두에서 할아버지께서는 일을 하고 이제 계셨던 거야. 이런 얘기죠.
그 다음 I had accepted job offer. 자, had accepted 하면 자, 받아들였다는 거고요. Job offer 하면은 그 이제 보통 일자리 제의, 또 취업 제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job offer, is there a job offer 하면은 이제 그거 is there a job offer for me 하면 저에게 일자리 제안하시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job offer 하면은 일자리 제안, 취업 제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내가 그 취업 제안을 자, 한 취업 제안을 받아들였는데 누구로부터의 제안이었죠? Dr. Gilbert, 길버트 박사님으로부터 제안을 받아들였는데 자, 컴마 who, 그러니까 그 박사님께서는 had opened 열으셨다는 겁니다. 무엇을? Medical clinic 하면은 이제 medical clinic 하면 뭐 의원 정도 되겠네요. 병원 하면 hospital은 좀 큰 거고요. 그래서 클리닉 하면 뭐 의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at an inland 하면 이제 내륙이라는 거죠. Inland 하면 땅 안쪽이니까 내륙에 있는 village 마을에서 이제 의원을 열으셨어. Last year 그러니까 작년에 열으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every year 매년 we throw away. Throw away는 버리다는 겁니다. 버리다. 무엇을 버렸습니까? More than 더 많은 125 million cell phones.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120, 여기 100만이고 500만, 1000만, 그럼 1억 2,500만이네요. 그렇죠? 엄청나네요. 1억 2,500만 대의 cell phone을 그러니까 이것보다 더 넘는 숫자죠. 이거를 이제 버린다는 겁니다. 엄청나네요. 자, 근데 which 그렇게 버리는 것은 이 버리는 양이겠죠. Accounts for 하면은 뭐뭐에 달한다, 뭐뭐에 해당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서는 이제 뭐 차지한다 정도 보면 되겠네요. 근데 account for가 explain, 설명하다는 의미로 해석이 될 때도 있습니다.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예문을 보면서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 자, nearly 하면 거의라는 겁니다. 거의 6만 5천 톤급의 toxic 하면 이제 독성이 있는 그 쓰레기에 예, 그러니까 쓰레기를 차지한다는 거죠. 아주 독성이 크죠. 이런 이제 폐전자 제품들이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What interested me the most about the new house. 그러니까 여기서 이 덩어리가 전체 주어가 되겠죠. 이렇게 이 덩어리가 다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자, 거시기인데 이거 이제 what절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the things that 정확하게는 이제 the thing 또는 the things that. 그래서 이제 명사 플러스 이 명사 더하기, 그러니까 선행사가 되는 거죠. 선행사 더하기 관계대명사가 되는데 이거를 이제 묶어가지고 그것 잘 모르겠어요. 지시 이제 딱 특정할 수 없는 그것 할 때 이것을 이제 what으로 이제 한 단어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what 다음에는 불완전 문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어떤 게 있는데 그 what interested me, 나에게 흥미를 끌게 하는 건데 어떻게 the most, 가장 흥미를 끌게 합니다. 뭐에 대해서? About the new house, 새로운 집에 대해서. 그런데 그것이 뭐냐고 하면 was the stable. Stable 하면은 이제 마구간입니다. 마구간, 말 있는 그 마구간, 그죠? In the backyard, 뒤뜰에 있는. 자, 여기서 일단은 끝났죠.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입니다. 일단 끝났습니다. 자, in which, which가 가리키는 건 그 backyard의 저 마구간이겠죠. 그죠? 그래서 그 마구간에서 아버지께서는 자, VOC, let me make, 내가 만들도록 하셨지. 무엇을? 작은 공간을. 무슨 공간? For a pony. Pony 하면 당나귀입니다. 이제 이 당나귀를 위한 이제 또는 작은 말이죠. 그 이제 공간을 만들도록 하셨어라는 얘기죠. 그다음 아홉 번째, O'Keeffe는 began, 시작을 했습니다. 동사죠. 무엇을? A series of 하면 일련의, 우리가 일련의 할 때 a series of simple, 단순하고 abstract, 추상적인 charcoal 하면 그 석탄, 그죠? 석탄 뭐 드로잉이라고 하는데 여기 뭐 탄화 그러면 되겠네요. 저 미술은 잘 모르겠는데 중고등학교 시절에 보면 이제 탄화 그래서 뭐 목탄, 그렇죠? 그 어떤 숯 이런 걸 가지고 그림을 그리는 거 있었잖아요. 자, 그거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거를 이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that. 근데 이것은 expressed, 표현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녀의 own idea and feeling. 그러니까 그녀만의 이 O'Keeffe, 이 작가겠죠. 그죠? 그녀만의 그 생각과 어떤 감정을 이렇게 표현하는 이제 그림을 그렸다는 겁니다. 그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she sent, 그리고 보냈습니다. These drawings, 이 그림을 보내는 거죠. These drawings 누구에게? To a friend in New York. 뉴욕에 있는 친구에게 보냈다는 겁니다. 자, 콤마 who니까 자, 그 친구는 showed, 보여주었습니다. Them. Them이 가리키는 건 이 그림이겠죠. 이 그녀가 그린 이 그림들을 누구에게? To Alfred Stieglitz에게 보여주었다는 건데 또 끊어졌죠. 콤마. 그럼 이 사람은 누구냐? The owner, 오너였습니다. 어디에? The influential, 그러니까 영향력 있는 갤러리 291의 그 주인이었다는 거죠. 이해됐죠?
그 다음 10번째, cats, 고양이들이 can sleep, 잠을 잘 수가 있다는 겁니다. For many hours of a day 하면 하루에서 많은 시간을 이제 잘 수가 있다는 건데 in fact, 사실상 평균적으로 cat, 고양이들이, 자, 평균적으로 고양이들은 naps, 잠을 잡니다. 이게 동사죠. Naps 하면 잠을 잡니다. 13시간에서 18시간을 이제 매일 잔다는 겁니다. 뭐 하려고? To save, 보존하려고, 에너지를 보존하고 그 다음에 to pass the time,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라는 거죠. 자, cats in the wild 하면 야생이, wild 하면 야생이라는 거죠. 그래서 야생의 이 고양이들은 자, 대부분 most are active, 활동적이라는 거죠. 어디에? In the early morning, 그러니까 아침 일찍, 그리고 evening, 저녁 때는 활동적이라는 겁니다. 자, 일단 끝났는데 콤마 돼 있죠. 이 연속 이어집니다. When 시간을 가리키는 거니까 이 아침 일찍과 저녁이라고 하는 이 시간대는 they, 이 고양이들이죠. 고양이들이 do, 합니다. Most of their hunting. 대부분의 그들의 이제 사냥을 하는 시간이라는 거죠. 사냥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반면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면은 여기에 wild cat이시죠, 그죠? 야생의 이 고양이를 얘기했는데 여기하고 이제 또 상대적으로 domestic cat입니다. Domestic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집 안에 있는 또는 뭐 국내, 그죠? 또는 뭐 집 안에 이런 얘기니까 집에서 키우는 이제 고양이, 집 고양이라고 하는 거죠. 집 고양이들은 adjust 하면은 이제 여기 동사 적응한다는 겁니다. 어디에? To our routine. 그러니까 이 루틴은 이제 맨날 똑같이 돌아가는 반복이기 때문에 우리의 일상이라고 하면 되겠죠. 우리의 일상에 적응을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의 인간들과 이렇게 어울려서 지내니까 그렇게 되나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야생의 고양이와 집 고양이들이 다르다 이런 얘기죠. After all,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after all 하면 어쨌든 이런 얘기입니다. 어쨌든 it's more fun, 뭐 재미있는 거 아니겠어 이런 거죠. 뭐가 to be awake, 깨어 있는 것이 언제? When we are, when we are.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when we are 하면 이건 이제 시간이니까 우리가 깨어 있는 시간에 깨어 있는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우리가 깨어 있는 시간에 to be awake, 깨어 있는 것이 뭐 더 즐거운 거 아니겠어? And 그리고 to sleep at night 하니까 밤에는 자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Domestic cat의 이야기니까 인간들의 삶에 적응을 한 것이니까, 그죠? Adjust to our routine이니까 여기 해석을 우리가 깨어 있을 때는 깨어 있고 우리가 잘 때는 자고 그러는 거 뭐 좋은 거 아니겠어? 그런 게 우리한테 더 즐거운 일 아니겠어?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오늘 지문부터는 제가 이렇게 좀 쉬운, 그러나 이제 그 모의고사를 볼 때 항상 보면은 이제 5페이지부터 8페이지까지의 이 부분이 대부분 5등급 이하, 그러니까 70점 이하, 그러니까 뭐 70점 이하 돼서는 참 힘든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뭐 빈칸 문제라든지 어법, 어휘, 그 다음에 뭐 순서 정하는 거, 요약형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러한 유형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하나씩을 넣어서 연습을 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구문 연습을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런 지문을 잘 푸는 거겠죠. 그리고 이 지문을, 독해 지문을 잘 풀다 보면은 독서가 빨라집니다. 영어 독서가 빨라지고, 그러니까 독서가 빨라진다는 거는 문장의 구조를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문단의 흐름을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서가 빨라지는 거예요. 뭐 속독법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봐라, 뭐 그런 건 글쎄요. 저도 몇 번 해봤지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 독서라고 하는 건 뭐겠습니까? 독서는 의미 파악입니다. 책을 읽었는데 제가 이야기를 해봐요. 뭐 얼마나 뭐 10분 한 페이지 보는데 30초 걸리는 거 괜찮아요. 그런데 질문해보죠. 그 책의 내용이 뭐야? 이렇게 물어봤을 때 답을 하지 못한다? 이해를 하지 못한 거죠. 그런 식으로 책을 빨리 보면 뭐 하겠습니까? 머릿속에 남는 것도 없고 깨달은 것도 없는데 그건 책을 안 본 거하고 똑같죠. 그런 식으로는 그건 속독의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속독을 한다는 거는 정리를 하면 문장의 구조를 알았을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문법 실력이 어느 정도는 수준 이상이 갔을 때, 그 다음에 이 문장의 흐름을 알았을 때는 속독이 됩니다. 그리고 또 어휘량이 증가하고 또 똑같은 시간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제가 평균적으로 잡는 거는 1분에 하나씩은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뭐 이 지문 하나 보는데 30분이 걸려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듣기 평가하고 나서 남은 시간이 약 50분입니다. 이 50분 동안에 지문을 약 25개 정도 지문을 다 보고 풀어야 되는데 어느 세월에 그거를 다 보고 풀겠어요. 이거 독해 하나 하는데 30분 해버리면 말이 되겠습니까? 아니죠. 아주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수준의 실력 가지고 뭐 1등급 되겠어요? 전혀 안 되지. 자, 그래서 구문 해석은 이 결국 독해를 정확하고 빠르게 하는 데 있다. 거기에 맞춰가지고 연습을 하기 바랍니다. 스스로 하는데 정말 힘들면 늘 하는 이야기지만 뭐 찾아오세요. 찾아와서 도움도 받고 등록해서 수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science fiction TV 시리즈하고 movie입니다. 뭐 같은 like Star Wars 같은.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다 주어입니다. 그죠? 주어가 may be entertaining, 여기가 동사죠. 그러면 저 science fiction이니까 이걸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공상과학입니다. 공상과학 TV 시리즈와 이제 영화들이죠. 스타워즈 같은 이런 것들은 이제 entertaining, 재미있다는 겁니다. But 그러나 그 they 가리키는 건 이것들이죠. 그러한 이제 공상과학 이제 그 TV 드라마 시리즈나 영화들은 이 말입니다. 이것도 뭐 이렇대요. 그럼 이거 but이니까 앞에는 지금 좋다는 거 나왔는데 뒤에 그러나 했으니까 여기 나쁘다는 거 나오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럼 먼저 이렇게 해서 한번 볼까요? 자, difficult for us. 그러니까 여기서 앞에 주어가 전부 다 뭐였습니까? 그런 스타워즈 영화 같은 것들인데 그런 공상과학 영화들이 어렵다는 겁니다. 우리가 for us to understand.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다. 이걸 마이너스로 볼 수 있을까? 조금. 그 다음 old fashioned, 낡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루하대요. 뭐 물론 앞에 가고 마이너스 되긴 되는데 이럴까? 그 다음 also realistic. 자, 또한 그러나 또한 현실적이야? 아이고, 이건 모르겠는데요. 자, 찾을 수는 없겠어요. 이렇게 보면. 자, 어떤 내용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조금만 더 읽어보고 봅시다. 자, spaceship. 그러니까 지금 이거 이 빈칸하다고 하는 건데 어떤 단서가 여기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spaceship on these shows 하니까 여기서 show는 이제 드라마나 여기 드라마나 이제 그 movie 가리키는 거죠. 여기서 spaceship 우주선 같은 것들이 all 모두 travel 여행을 하는데 이동하는데 faster than the speed of light, 빛보다 빠른 속도로 이동을 한대요. 하지만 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뭐 단서가 있을 것 같은데 it's physically impossible. 자, physically 부사네요. 괄호치고 이것은 불가능하답니다. To do that. 그렇게 하는 게 불가능하대요. 어, 이거 뭐야? 이게 답이네, 그럼. 이렇게 볼 수 있죠. 이 내용이 여기 답이네요. 그러니까 뭔가 재미있고 그런데 이거 이렇대. 이 박스래요. 이 박스가 뭐냐 하니까는 그 영화나 드라마에는 이렇게 빛보다 빠르게 나오고 하는데 그거 말이야. 이거 틀린 거요. 이 말이죠. 그러니까 뭐야? 여기 부사 이거 그냥 놓치면 안 되겠죠. 물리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 불가능해라고 했습니다. 그럼 한번 봅시다. 그러면 거기에 해당되는 게 마이너스가 되긴 되는데, 그죠? 보니까 여기 4번이 보니까 violate, 아까 이게 3번까지 해석 다 했고요. 4번에 violate 하면 침해하다, 침해하다는 겁니다. Key laws 하면 핵심, 여기 key는 핵심이라고 하는 거고요. law는 이제 그 법칙이라는 거죠. 그럼 물리학의 법칙을, 주요 법칙을 깨버린다, 침범해버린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can be dangerous, 위험하다는 겁니다. 어린이들에게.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럼 지금 4번이 바로 들어오네요. 정답으로. 그렇죠. 이렇게 찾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뒤에는 시간 관계상 제가 여기서는 해석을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의 해석 참고하시고 그 앞에 있는 이제 순서대로 읽어가면서 자, 다음에 이제 빈칸이 중간에도 있고 뒤에도 있는 걸 하겠지만 순서대로 읽어 나가면서 문맥을 파악하면은 빈칸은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